실리콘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에게 인사 올리겠습니다. 저도 한 사람의 주주로서 지금 당장의 증시도 어렵고 우리 실리콘투 비록 오늘 반등 시도는 나왔지만 그래봤자 5일선도 못 뚫어내고 있습니다. 반등이 나와야 될 자리에서 지금 반등도 못하고 있는 이 주가 까딱하면 어떻게 될 수 있습니까? 올라갔다 떨어지고 올라갔다 떨어지고 쌍봉 패턴 만들면서 그대로 하락 추세로 떨어질 가능성이 있죠. 차트만 분석했을 때 말입니다. 물론 여러분들 차트 중요합니다. 하지만 전 여러분들께 오늘 확실한 기준과 원칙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떤 기준과 원칙이요? 설령 우리 주가가 올라가다가 떨어지더라도 어떻게 해야 중심을 잡고 다시 수익 볼 수 있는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바닥과 고점을 알아볼 수 있는지, 만약에 지금 자리가 정말로 더 떨어질 자리다, 정말로 쌍봉 패턴 만들어져 가지고 죽을 자리다 라고 한다면은 팔아야죠. 더 떨어지기 전에. 하지만 이렇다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지난번 3월달 4월달에 겪어봤던 것처럼 얼핏 보기에는 쌍봉 패턴처럼 보입니다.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이 깨져버리는 쌍봉 패턴처럼 보입니다. 하지만은 바닥을 디뎌내고 다시 살아난다면 어떻습니까? 다시 디뎌내고 쌍봉이 아니라 쌍바닥을 만들어서 다시 올라갈 살아나갈 자리라면 어떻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단순히 뭐 하락 추세처럼 보인다고 팔고 나갈 자리가 아니라 오히려 바닥 잡아서 사야죠. 오히려 매수를 들어가야죠. 그래야 다시 수익 볼 수 있으니까. 우리가 실제로 3월달, 4월달에 이런 자리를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감히 한 말씀 올리는 겁니다. 절대로 눈에 보이는 차트만 가지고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이런 말씀 드리면은요, 여전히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우리 지금 주가 떨어지는 게 뭐 때문입니까? 대주주들이 지분 팔아가지고 떨어진 자리 아니냐, 악재가 나와가지고 떨어지니까 더 떨어지는 게, 고점이 나와가지고 박살이 나는 게 어쩔 수 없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여러분들 그럼 우리 3월달에는 주가 왜 떨어졌는데요? 그보다 더 이전에 1월달, 2월달에는 주가 왜 떨어졌습니까? 이때는 그냥 떨어져서 아닙니다. 왜 떨어졌어? 어닝 쇼크 맞아가지고 주가 박살났습니다. 우리 실리콘투가 발란이라는 회사에다가 투자를 했는데 발란이 망해가지고 우리 투자금 날렸습니다. 그런 악재가 있어가지고 우리 주가가 3월달까지 계속 떨어졌던 거 여러분들 혹시 벌써 잊었습니까? 우리의 지나간 역사 아닙니까? 지나간 역사예요. 다만 여러분들, 저는 그래서 지금 뭐를 말씀드리고자 하냐, 그렇게 악재가 나와가지고 주가가 박살이 났어요. 그래도 바닥 잡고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 자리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들께서 우리 주가가 왜 올라가고 왜 떨어지는지 그 이유와 그 중심을 명확히 잡으면은요, 우리 앞으로도 다시 중심 잡고 수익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실리콘투 지난번 3월 달에 주가 2만원밖에 안 했거든요. 24,000원, 25,000원 했던 주가입니다. 2만원짜리가 지금 왜 6만원까지 올라갔습니까? 물론 5만원까지 내려왔지만은 지금 가격 기준으로 해도 2배 넘게 올라왔지 않습니까? 왜 올라왔어요? 화장품 테마를 타고, 그죠? 앞으로 실적이 더 잘 나올 거니까 한한령 해제를 비롯한 K-뷰티 산업의 미래 가치를 선반영해가지고 올라온 주가 아닙니까? 여러분 다시 말해서 뭐야? 당장의 실적 가지고 올라온 게 아니고 미래 그런 기대감을 선반영해서 정확히는요, 테마를 타고 올라온 거잖아. 여러분 제가 감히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정말로 그냥 순수하게 기업이 좋아서 실적만 가지고 주가가 올라갔다 그러면은 뭐가 설명이 안 되는지 아십니까? 그럼 지금 주가 왜 떨어지는데요? 실적 가지고 주가가 움직인다고? 그러면은 지금은 실적이 안 좋아서 떨어진다는 얘기입니까? K-뷰티의 뭐 미래 전망이 어두워졌다라고 한답니까? 뭐 중국이 뭐 다시 뭐 한한령 하겠답니까? 그런 거 아니잖아. 그래도 떨어집니다. 왜? 그 테마의 수급이 빠져나가면 떨어지는 겁니다. 그 화장품 테마, 그 수급이 들어가면 올라가고 수급이 빠지면 떨어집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뭐를 말씀드릴 거냐? 우리 실리콘투의 주가를 실질적으로 들었다 내렸다 좌지우지하고 있는 바로 이 수급에 대해서, 속된 말로 작전 세력에 대해서 얘기하고자 합니다. 이 세력들이 바닥에서 매집한 자리가 노란색 화살표입니다. 그리고 이놈들이 팔고 나가는 자리가 파란색 화살표입니다. 선 한번 그어 보십시오. 노란색과 파란색, 노란색과 파란색, 노란색과 파란색, 노란색과 파란색. 뭡니까? 바닥과 고점입니다. 결국에 우리 실리콘투 누구만 따라가면 수익 볼 수 있습니까? 우리의 테마 상승을 이끌고 있는 작전 세력만 따라가면은 온전하게 수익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 자리, 지난번 6월 달에 팔고 나간 작전 세력이 뭐 하고 있습니까? 다시 바닥에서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지난 3월달, 4월달에 겪어봤던 것처럼 쌍바닥을 만들고 있죠. 쌍바닥을 만들고 있죠. 쌍봉처럼 보이지만은 쌍바닥이 동시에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쌍봉이 돼서 떨어질지 쌍바닥이 돼서 다시 딛고 올라갈지 누가 정합니까? 작전 세력이 정하는 거예요. 여러분들께 감히 한 말씀 올립니다. 이번 주 안에 쌍바닥 완성됩니다. 이번 주 안에 세력이 다시 개입해가지고 다시 바닥 디뎌냅니다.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왜? 이번 주 안에 바닥 잡힐 거고 그 바닥 잡힐 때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영상 다 찍어가지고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이번 주에 바닥 잡고 우리 다시 8월달, 9월달 상승 이어서 나갑시다. 함께 팔더라도 제 값은 받고 팝시다. 그럼 여러분들 이번 주 안에 바닥이 잡힌 다음에 그 이후의 주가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바닥이 잡히면은 언제까지 올라갑니까? 세력들이 다 팔고 나갈 때까지. 다 팔고 나갈 때까지. 바닥 잡고 세력이 팔고 나갈 때까지 우리 주가는 계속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최소한 이번 9월달까지는 상승을 이어갑니다. 이게 누구의 작전 세력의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지금 자리에 뭐만 따지면 됩니까? 바닥 잡고 세력이랑 같이 잘 팔고 나갈 궁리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이 작전 세력이 9월달까지 어디까지 주가를 더 올려놓을지 목표가에 대해서도 확실하게 관점 잡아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작전 세력의 다음 목표가 8만원에서 9만원 사이가 됩니다. 여러분들 근데 기준을 잘 알아두세요. 9월달까지입니다. 두 달 뒤에 기준입니다. 당연히 뭐 지금 당장 뭐 바닥 딛자마자 9만원 간다고 그렇게 말씀 안 드립니다. 9월달까지. 앞으로 저랑 같이 두 달만 딱 단기 스윙 하시면은 여기서 몇 프로? 최소 60% 이상. 여기서 상승 다시 챙겨갈 수 있다. 위에서 6만원대 손실 보신 분들 다 수익 전환 가능하다. 우리가 언제 해봤던 것처럼요. 지금 보시는 차트 우리 실리콘투 작년 차트입니다. 24년도 작년 2월부터 6월까지 차트입니다. 작년에 우리가 매매해봤던 것처럼 결국에 실리콘투 주가 어떻게 됩니까? 세력이 매집해서 팔고 매집해서 팔고 노란색과 파란색 결국에 샀다 팔았다 하다 보면 주가는 어떻게 됩니까? 어느 순간 뭐를 넘어가요? 검은색 선을 넘어가게 됩니다. 이 검은색 선이 뭐다? 세력의 목표가입니다. 이 목표가를 넘어가면 주가는 어떻게 됩니까? 마지막 최후의 불꽃을 태워버린 다음에 주가는 다시 떨어지게 됩니다. 이게 여러분들 우리 지난 작년 6월달까지 작년 상반기의 역사였습니다. 똑같은 역사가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우리 앞으로 주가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9월달까지 마지막 피날레 시세 8만원에 넘어가는 큰 시세가 나온다는 겁니다. 올라가서 우리 어디 가서 팔면 돼요? 세력이랑 같이 매도 타점 파란색 화살표에서 잘 팔고 나가면 됩니다. 만약에 세력들이 또다시 이렇게 팔고 나간다, 매도 타점이 나왔다, 여러분들께 지난번에 했던 것처럼 문자 알림 서비스 진행하고 있습니다. 실시간 타점 문자로 직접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제 영상 밑에 구독 버튼 눌러주셨습니까? 제 영상 구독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이런 타점들 나올 때마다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구체적인 타점들 제가 구분해서 알려드립니다. 분할 매도면 분할 매도, 전략 매도면 전략 매도 여러분들께 구분해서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혼자서 매매하기 어려우신 분들, 나는 어디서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연락처로 010-4342-6279 제 핸드폰 번호입니다. 저한테 방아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 넣어두시면 됩니다. 나중에 주가 다 올라가서 그때 가서 닥쳐서 하지 마시고 지금 시간 있고 여유 있을 때 문자 한 통씩 보내두시고 저랑 같이 중심 잡고 제 값은 받고 팝시다. 자, 결국 우리 지금 자리 뭐만 알면은 다시 수익 볼 수 있습니까? 작전 세력이 어떻게 할지만 알면은 우리가 지난번 3월달에 했던 것처럼 다시 중심 잡고 쌍바닥 반등 이용해서 수익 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저랑 같이 이번 주에 바닥부터 함께 잡읍시다. 거기서부터 시작입니다. 결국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거의 10분 동안 떠든 내용, 무슨 내용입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실리콘투를 온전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지, 바닥과 고점을 뭘 가지고 알 수 있는지 그 기준과 원칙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아무리 기업이 좋아도 결국에 돈 벌려면 뭐를 알아야 됩니까? 수익을 볼 수 있는 요령과 기술이 필요합니다. 우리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는 이 작전 세력만 따라가면 온전하게 수익 볼 수 있으니까 얘네만 따라가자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우리가 앞으로도 이런 작전 세력들과 함께 수익 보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세력의 타점에 대한 이론과 기법적인 측면에서 여러분들께 예시를 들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이런 세력들이 어떻게 작전해가지고 주가를 들어올리고 있는지, 저는 여러분들께 이런 세력의 타점을 어떻게 잡아다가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는지 그 일련의 과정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이 내용 설명드리고 나서 우리 9월 달까지, 그래서 우리 주가가 구체적으로 얼마까지 더 가게 되는지, 8만 원에 넘어간 다음에는 어떻게 되는지 주가 전망 좀 더 상세하게 짚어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예시를 몇 개 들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작년에 매매했던 종목 중에 펩트론이라고 있습니다. 저희가 작년 4월 달에 이거 들어갔었는데 4월 달에 2만 원 했던 애가요, 반년 만에 13만 원 갔습니다. 자, 그 여러분들 우리가 지나고 나서 보면은 그냥 아무 자리에서나 들고 있었어도, 아니 그냥 여기 고점에서 8만 원에서 잡았어도 가만히 들고만 있었으면은 다 수익 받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야? 여러분들 제가 뭐 지나고 나서 얘기긴 합니다만은 바닥에서 들고 있는 거 어렵지 않아. 왜? 들고 있으면은 계속 수익이거든. 어디가 어려운 줄 아세요? 올라갔다가 빠질 때. 우리가 흔히 조정받는다고 하죠. 근데 작전주잖아. 조정이 뭐 5% 10% 빠지는 게 아니라 몇 프로가 빠져요? 반토막이 납니다. 자, 7월 달에 세력이 팔고 나갔어. 파란색 화살표 세력이 매도했다. 당연히 저런 자리 나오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합니까? 문자로 제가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서 왜 팔아야 돼요? 세력이 팔 때 팔아야 되는 이유, 작전주잖아. 5% 10% 떨어지는 걸로 안 끝나요. 85,000원짜리가 반토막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투자한 주식이 반토막이 나는데 이거 참고 견딜 수 있습니까? 많지 않아. 정말 쉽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최대한 스트레스 덜 받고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전 여러분들께 어떻게 했냐, 이 바닥, 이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작전주잖아. 올라갈 거 알고 있잖아. 그러면은 제가 어떻게 했어야 됩니까? 바닥이니까 여러분들 들고 계시면은 다 수익 전환할 수 있다 말씀드려야죠. 실제로 저는 9월 9일 이 바닥 지옥의 구렁텅이에서 여러분들께 타점 나왔다, 바닥 잡으시라 문자도 보내드린 바 있고요. 영상으로도 남아있습니다. 들어보시면 알아요. 치료제 하반기에 다시 스타트야.
그럼 뭐겠어? 다음번에 펩트론 비만 치료제 관련한 그런 모멘텀 터지기 전에 매집 맞춰놓고 올린다는 소리야. 어디까지? 검은색 선까지. 8만원 전고점까지 다시 간다고요. 자, 의미심장한 얘기를 언급하면서 제가 뭐라고요? 비만 치료제 관련한 모멘텀이 터질 거를 누가? 작전 세력이 알고 들어왔다. 실제로 이 이후에 주가 어떻게 됐는지 기억나십니까? 9월 달에 행보 딛고 나서 10월 달부터 주가가 올라가서 정말로 8만 원은 갑니다. 제가 딱 여러분들께 약속드렸던 그 주가까지 말입니다. 근데 그냥 올라갔습니까? 10월 달에 여기 10월 8일 날에 상한가 찍었거든요. 왜 상한가 갔어요? 일라이릴리랑 기술 계약을 체결했대요. 비만 치료제 세계적인 기업이랑 기술 계약 체결했다. 엄청난 호재죠. 근데 문제는 뭐야? 이미 작전 세력들은 바닥에서 매집 다 해놓고, 그거는 저 주식 방앗간이도 알고 있었던 내용이야. 그죠? 작전 세력들이 저렇게 매집하는 거 제가 여러분들께 알고 바닥입니다, 사세요라고 말로만 한 게 아니라 문자로도 다 보내드렸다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 바닥을 잡아들었으면 뭐도 잡아들어야 됩니까? 당연히 나중에 고점 나올 때도 말씀드려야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 펩트론의 작전 세력들은요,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기업도 마찬가지인데 작전 세력들은 제각기 자기마다 매도 패턴이 있어요. 이 펩트론 주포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한 방에 다 안 팔아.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팔고 두 번 팔고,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두 번, 올라가서 한 번 두 번이죠. 그러면은 10월달 이 자리가 검은색에서 다 왔다 고점입니까? 아닙니다. 나는 차트 보고 매매하는 게 아니라 작전 세력을 분석하잖아. 작전 세력이 저런 패턴이 있으면은 여러분들께 있는 그대로 말씀드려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여러분들 10월 21일 날에 어떤 자리입니까? 우리 첫 번째 매도 타점 나온 날. 이게 뭔 자리야? 여기서 다 팔아야 됩니까? 아니죠. 세력들 한 번 팔고 두 번 팔 자리잖아. 딛고 올라갈 자리잖아. 들어보시면 알아. 펩트론 세력이 팔기 시작했어요. 단기적으로 조금 눌렸다가 갈 가능성이 더 높아. 하지만은 눌렸다고 한들 거기가 뭐는 아니야? 고점은 아닙니다. 한 번 더 튕겨서 올라서 갑니다. 다시 여기 12만원 위까지 올라가서 거기서 시세. 자, 그래서 실제로 주가 어떻게 됐어요? 다시 12만원 위까지 올라가서 여기서 마무리가 된 거야. 왜? 처음부터 그게 작전 세력의 패턴이었습니다. 저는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드린다고 문자로 먼저 알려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 방송 어떻게 하냐면요, 제가 장중에 보고 있다가 세력이 팔기 시작하네? 요렇게 중요한 자리 나오잖아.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야 되는지. 10월달 이 자리 어땠어요? 들고 계시면은 당장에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다시 올라올 자리잖아. 그거 어떻게 돼? 들고 계셔라. 팔아야 될 자리에서는 팔아라. 이런 거 구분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다. 위에 연락처 010-4342-6279 저 연락처로 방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대응법 영상 밑에 보시면은요, 여기 영상에도 적어놨어. 여기로 방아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뭐를 해드린다고? 알려드린다. 뭐를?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알려드리겠다.
이 타점을 무엇을 근거로 말씀드린다? 작전 세력이 샀냐 팔았냐, 이거를 통해서 말씀드린다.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라는 거야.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작전주잖아요. 결국에 작전주는 제가 이거 차트 분석 안 했잖아. 비만 치료제 뭐 모멘텀 분석 안 했잖아. 순전히 뭐만 가지고 작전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하고 있으면은요 주가 올라가. 왜? 그럴 수밖에 없지. 얘네 작전 왜 하는데? 돈 벌려고 작전하잖아. 근데 주가를 그냥 안 올리죠. 뉴스를 터트리면서 주가를 올린다고. 즉 뭐야? 얘네들은 내부의 정보를 알고서 작전하는 작전 세력입니다. 제가 이런 애들 쫓아다니는 이유는 이런 애들 쫓아다니면 우리는 수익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제가 앞서 소개해드렸던 우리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고요. 저희가 펩트론이나 똑같이 4월 달부터 매매했던 태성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작년 24년 4월인데 태성이는 6배 갔지만 얘는 3,000원짜리가 43,000원. 하도 많이 올라가서 바닥에 보이지도 않아요. 거의 뭐 13배가 갔습니다. 그런데 요령이 똑같아. 왜? 여러분 제가 작전주 어떻게 매매하는지 알려드렸죠? 바닥에서 사세요. 올라가서 검은색 선 가죠. 목표가 가면 파세요. 요거 타점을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린다는 거. 결국에 지나고 나서 보면은 세력이 바닥 잡았죠? 똑같아요. 언제까지 들고 있으면 돼? 검은색 선 가서 세력이 팔 때까지. 중간에 뭐 서킷 브레이커가 걸리건 증시가 떨어지건 괜찮아. 어차피 작전 세력들 목표가까지 올릴 거 우리 알고 있잖아. 이것만 알아도 우리 3,000원짜리 벌써 어디 4만원까지 온 거야. 똑같습니다. 바닥에서 매집해서 어디? 검은색 선까지 올라가서 세력이 다 팔고 나가면은 거기가 뭡니까? 고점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고점이 나오잖아. 사실 작전주 들고 있으면은 어지간하면 수익 볼 수 있어. 근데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면은 주가가 박살이 나요. 그냥 처참하게 박살 난다니까. 10% 막 5% 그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최소 20, 30%는 무조건 빠져요. 그래서 어떻게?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 나오면은 문자로 먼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립니다. 자, 지금 보시는 영상 제가 10월 14일 날에 올려드렸던 영상입니다. 언제입니까? 세력들이 팔기 시작했네요. 조만간 작살나죠? 어떻게 해야 돼? 팔 준비해야지. 들어보시면 압니다. 들고 계셨다 파셔도 돼. 중요한 거는요, 이제 세력들 팔기 시작했습니다. 고점 다 왔습니다. 자, 고점 다 왔어. 왜? 세력이 팔기 시작했잖아. 이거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우리도 팔 준비해야죠. 조만간 다 털고 나갈 건데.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한다고요? 네, 문자로 알려드립니다. 자, 영상으로도 올려드리는데 문자를 뭐하러 따로 보내냐 하시는 분들, 실제로 10월 22일 날에 결국 세력이 다 팔고 나갔습니다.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고 나가면요, 주가가 순식간에 그냥 쫙 빠져버려. 막 30분, 1시간 만에 주가가 그냥 다 빠집니다. 그러니 뭐가 뭐냐? 제가 여러분들 영상을 찍을 시점에서는 이미 뭐야? 주가가 떨어진 다음이야. 그러면요, 영상만 가지고는 실시간 대응이 안 되니까 그래서 뭐를? 문자를 따로 보내야 된다. 왜? 문자는 실시간으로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특히 내가 지금 뭐 직장에 다니고 있다. 내가 장중에 이거 볼 시간이 없다. 9시부터 15시 반까지 이거 볼 시간이 없다.
저한테 문자 받아가시면은 여러분들, 저는 바라는 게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고 100원이라도 더 비싸게 사시고 바닥에서 100원이라도 더 싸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도 잘 되고 저도 잘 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제 방송 보시고 하시는 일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왕이면은 수많은 유튜브 중에 제 방송 오셨는데 좋은 기회 잘 잡으셨으니까 작년에 펩트론, 대성이, 알테오젠, 삼천당제약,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그 수많은 기업들, 그리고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꼭 수익 챙겨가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저 밑에 좋아요 버튼 한번 딱 눌러주시고 이어지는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실리콘투 하던 얘기 마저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 우리 앞으로 주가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우리가 딱 세 가지만 알면 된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 작전 세력이 매집이 들어간 자리. 두 번째, 팔고 나간 자리. 매집이 들어간 자리, 팔고 나간 자리, 매집이 들어간 자리. 그리고 지금 자리 무슨 자리입니까? 이미 매집이 들어와 있습니다. 쌍바닥을 만들고 이번 주 안에 다시 바닥 잡아내고 올라갈 자리죠. 언제처럼? 지난번 3월달, 4월달처럼 말입니다. 사람이 보기에 따라서 이 차트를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은 쌍봉 패턴이라고 볼 겁니다. 하지만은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은 과연 이걸 쌍봉 패턴이라고 보겠습니까? 우리가 지난번 2월달, 3월달에도 똑같은 자리 겪어봤습니다. 얼핏 보기에 쌍봉 패턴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쌍봉 패턴이었습니까? 아니죠. 쌍봉이 아니라 쌍바닥이었습니다. 쌍봉과 쌍바닥은 한 끗 차이라는 거 아시죠? 그래서 우리는 차트만 보고 판단할 게 아니라 뭐를 봐야 됩니까? 이 차트를 움직이는 수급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이번 주 안에 바닥 잡고 다시 올라갑니다. 어디까지? 세력의 다음 목표가 8만원까지는 잠정적으로 더 간다. 그러면 가만히 들고 있다가 8만원 가서 팔면 됩니까? 그래도 60% 수익은 보시겠죠. 지금 주가 5만원밖에 안 하니까. 다만 우리가 작년에 겪어봤습니다. 목표가는 어디까지나 뭡니까? 기준선이라고요. 말 그대로 목표가입니다. 목표가 가서 팔지 안 팔지는 누가 정해요? 작전 세력이 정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래서 2024년도에는요, 작년에는요, 목표가를 넘어가서 그래서 시세가 크게 올라갔던 겁니다. 기억나실 겁니다. 이때 시세입니다, 여러분들. 이때 목표가를 넘어가는 시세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어떤 변수가 있으니까 목표가를 넘어가 버릴 수 있다. 8만 원에 넘어가 버릴 수도 있다. 9만 원 위로 더 갈 수도 있다. 그러니 최대한 제가 받고 팔려면은 누구랑 같이 팔자? 세력이랑 같이 팔자는 겁니다. 그 잠정적인 가격 최대 얼마까지? 96,000원까지 가능하다고 봅니다. 10만 원은 조금 어렵지 않을까 싶어요. 두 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하지만 96,000원 정도는 충분히 세력들이 그 정도 여력은 남아있다. 우리 시가총액이 여기서 5조는 넘어간다는 의미잖아요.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정말로 당장 이번 8월달에 그만큼의 상승이 나오는지 9월달까지 정말로 그만큼 올라가는지 여러분들 눈으로 직접 확인해 주시기 원합니다. 그 과정에서 나는 구경만 하는 게 아니라 저랑 같이 바닥부터 고점까지 세력들 팔고 나갈 때까지 끝까지 중심 잡고 한번 가보겠다, 용기 한번 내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연락처 010-4342-6279로 방아라고 문자 두 글자 적어서 한 통씩 보내주십시오. 그럼 제가 여러분들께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세력들 들어가고 나간 자리 여러분들께 직접 실시간 타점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랑 같이 중심 잡고 팔더라도 제 값은 받고 팔았으면 합니다. 결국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지금 뭐 15분이 넘게 떠들고 있습니다. 20분 가까이 떠들고 있는데 핵심 내용이 뭡니까? 결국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뭐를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까? 어떻게 해야 우리 실리콘투를 싸게 사서 비싸게 팔 수 있는지 그 기준과 원칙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도움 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제 영상 꾸준하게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일단 여기서 마무리 짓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번 주 기대하셔도 좋습니다.